안녕하세요 여러분, 씨엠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학교 개강일이에요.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수업을 나가는데 이사 온 집에서 학교까지는 한 1시간 걸리는 것 같아요. 자동차로. 대중교통을 이용하기에는 조금 복잡해요. 한 최소 세네 번은 갈아타야 되고 차를 가져가기 싫지만 어쩔 수 없이 차를 타고 오늘은 수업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연도에는 어쩔 수 없이 코로나 때문에 조기 종강을 해가지고 삼 개월, 사 개월 만에 지금 또 이제 새학기 수업을 하러 가는 것 같아요. 오늘은 또 어떤 학생들이 있고 어떤 신입생들이 제 수업을 들을지 한번 가서 수업을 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저와 함께 가 보시죠. 오늘 날씨가 엄청 좋네요, 여러분. 하늘이 엄청 맑고 미세먼지 많다고 했는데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길을 잘못 들었어요. 저는 지금 일찍 도착해서 카페예요, 카페. 주차할 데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카페에 왔어요. 밀린 편집을 좀 하고 오늘 수업을 어떻게 나갈지 한번 정리를 하고 조금 시간을 때우고 수업을 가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출석부를 가지고 과 사무실에 갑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저의 이번 학기 출석부가 되겠습니다. 이번 학기는 열여섯 명의 친구가 됐네요. 가봅시다. 몸풀기 오 층으로 들어 올라왔습니다. 제 호실은 오백이 호가 될 것, 오백이 호가 될 것 같아요. 오백이 호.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점프 육, 시작. 원, 투, 쓰리, 포, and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and one, two, three, 포. 하나, 나나나나나나, 빵빵빵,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two, 남자만 해보자. 자, 나는 아쉽다. 나 아쉽다. 아쉽다. 어, 좋아, 역시. 아쉽다. 얘들 어차피 나중에 다 할 거야. <laughs> 아쉽다. 안 아쉬워? 아쉽다. 오케이. 오케이. 자, 여자친구 중에서 아쉽다. 남자 나왔잖아. 남자 나왔는데? 남자 나왔는데? 남자 나왔는데? 쑥스러워하면 안 돼, 얘들아. 오케이, 좋아. 혼자야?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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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와세요, 빨리. 눈치 보지 마!
Seven, eight.
아, 마지막에 올려줄게. 없니? 고맙습니다. 고생했어. 수업이 끝났습니다. 끝. 땀을 너무 많이 흘렸어요. 이제 저는 또 차를 타고 스튜디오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스튜디오에서 봐요. 학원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사랑하게 될 줄 알았어.
주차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가는 것보다 오는 게 더 오래 걸리네요. 아, 퇴근 시간에 막혀가지고 차를 안 타고 갈 수도 없고. Yo, what's up? 드디어 스튜디오에 이렇게 왔습니다. 제 수업은 약 한 시간 후에 진행이 되고 그때 동안 저는 조금 쉬면서 연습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트로 가져왔잖아요. I love you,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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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따다 one and two 이렇게 가져왔잖아. 근데 이걸 비트로 안 하고 멜로디로 하면 나나나나나 이렇게 돼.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동작은 똑같아. 뭐, 뭐가 더, 뭐가 더 쉬, 쉬울 것 같아? 차이를 알려줄게. 내가 봐봐. 봐봐. 원래 거 이거잖아. 쿵, 쿵. 여기가 쿵이야. I love you, 나나 쿵. 내가 원래 처음에는 멜로디에 있었어. I love you, 나나 쿵. 여기만 쿵이야. 근데 내가 가르쳐준 건 I love you 쿵, 쿵, 쿵 이잖아. 동작은 똑같은데 뭐가 나온 것 같아?
처음, 처음.
쿵, 쿵, 쿵 이게?
그게 더 잘 들려서 아마 더 쉬울 것 같아요.
그게 쉬울 것 같은데 그렇게 알려주긴 했는데 뭔가 살짝 애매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five, six, seven, eight.
헤이! 헤이! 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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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업이 끝났어요, 여러분. 이제 집에 갈 건데 와이프가 지금까지 밥을 못 먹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홈플러스에 들려서 먹을 거를 좀 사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홈플러스는 열두 시까지 하거든요. 열두 시까지 홈플러스 하기 때문에 지금 가면 조금 저렴하게 살 수 있습니다. 가보시죠. 지금 떡갈비를 세일해서 삼천오백구십 원에 샀는데 넘어짐. 소스 다 흘렸어요 지금. 이렇게 초밥 열 피스 세트도 사십 퍼센트 세일해서 삼천오백사십 원. 완전 혜자죠? 이것도 삼천오백사십 원. 이렇게 두 팩이 마지막에 남아서 제가 flex 했습니다. 저는 집을 가겠습니다. 이렇게 큰 홈플러스 주차장에 저는 주차를 해놓고 열두 시까지 홈플러스가 운영하기 때문에 참 정말 혜자입니다. 혜자. 홈플러스 짱. 이제 집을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집에 갑시다. 이렇게 오늘 학교 개강까지 해서 저희 하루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봤는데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네. 영상을 자주 올려야 되는데 쓸데없이 정신이 없고 바빠가지고 그러지 못한 점 이해 부탁드리고, 앞으로 더 자주 재밌는 영상하고 저희 딸 아윤이 영상 자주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다음에 봐요. 집 도착. 감사합니다.